2020 2학기 기말고사 청담고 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존기간과 분포 면적에 따라 화석을 A, B 두 종류로 구분한 것이다. 자, 이거 많이 본 그래프죠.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이제 실수하는 친구들은 요것 때문에 그래. 축을 안 보는 거야. 축. 자, 축 봐야 돼. 자, B가 분포 면적은 넓어요. 생존기간은 짧은 거야. 그죠? 자, 여기 누구니? 표준화석. 그죠? 축 잘 봐야 돼. 축이 거꾸로 나오면 답이 반대로 나오는 거야. 됐죠? 괜찮지? A 갑시다. 분포 면적이 얼마 안 되네. 그죠? 즉, 환경이 좀 민감하네. 특정 환경만 서식하죠. 그죠? 생존기간은 길어. 자, 이거 뭐니? 시상화석. 그러면 이제 쉬운 거잖아. 그죠? 시상 대표 누구 있었어? 고사리, 산호. 그죠? 표준 너무 많이 배웠잖아. 자, 고사리, 산호 갑시다. 자, 어디 있니? 고사리, 산호. 표준 너무 많죠? 됐죠? 삼엽충, 고생대 바다, 표준화석. 화폐석, 신생대 바다, 표준화석. 됐죠? 답은 1번이네. 됐죠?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청담고 7번 문제 정답은 1번이 맞습니다.